만난 양팀, 직전 경기에서 우승팀은 대전 코레일이었습니다. 복수를 위해 대전을 찾은 여주, 두 팀의 치열한 공방전 지금부터 전해드리겠습니다. 2025 K3 League 23라운드 대전 코레일과 여주FC의 맞대결, 이곳 대전 월드컵 보조경기장에서 전해드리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중계를 맡은 캐스터 정시우입니다. 오늘 도움 말씀에 이민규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위원님?
네, 안녕하세요.
팀 대전 코레일 김찬석 감독이 이끌고 있습니다. 골키퍼 김성동, 허강중, 남윤재, 장현수, 김현우, 박승열, 이관표, 캡틴 김정주, 김희성, 성정윤, 홍진민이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복수를 위해 대전을 찾은 원정팀도 살펴봐야겠죠. 여주FC 신봉섭 감독이 이끌고 있습니다. 캡틴이자 골키퍼 장갑을 낀 김상재, 그리고 최용준, 김준서, 이현왕, 박재민, 오상준, 김영수, 이승민, 조성우, 김주형, 양창훈이 준비하고 있습니다. 홍진민 선수가 공 앞에 서 있고요. 주심의 휘슬과 함께 양팀의 전반전 전해드리겠습니다. 화면 좌측에 푸른색 유니폼의 대전 코레일, 그리고 화면 우측에 하얀색 유니폼의 여주FC입니다. 넘치는 이 경기장, 낭만이 넘치는 선수들입니다. 크로스 올려줬어요. 박스! 안쪽에서 혼전 상황, 그리고 슈팅까지.
지금은 말씀해주신 것처럼 굉장히 혼전 상황이었고요.
네,
거의 들어갈 뻔했던 상황이었지 않을까 보이는데요. 느린 그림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여기서 크로스를 올려줬고 헤더로 연결된 공인데, 지금 끝까지 이 최종 수비가 공을 집중했습니다.
자, 확실하게 클리어가 되지 못.
하지만 직접 슈팅도 가능한 거리. 그대로 최용준의 슈팅!
오!
최용준이 직접 때려봤습니다.
골대 위로 살짝 벗어나긴 했습니다만 과감한 슈팅을 시도를 해봤었고요.
네.
정교한 왼발 0점 조정을 하고 있습니다.
와, 지금 이 거리가 다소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최용준의 왼발은 굉장히 날카로워.
여기서 빠져나오면 여주에겐 기회입니다.
그렇습니다. 속공을 이어나갈 수 있을까요? 측면에서 공 잡고 달리고 있는 김주형.
자, 반대쪽에 선수 두 명이 있는데 숫자가 약간 부족하거든요.
그렇습니다. 김주형 크로스 그대로 오른발!
슈팅 갔어요.
와! 골! 골이에요! 여주의 선제골이 터집니다. 선제골의 주인공 이승민!
여기서 이승민이 해결을 해줍니다.
네.
이승민의 오른발에 걸렸고 골키퍼 손에 맞았습니다만 확실한 마무리가 되면서 골문 안쪽으로 빨려 들어갑니다.
지금은 이승민 선수가 가운데로 파고 들어오면서 슈팅까지 잘 만들어냈고, 결국 여주가 이 대전의 원정길에서 선제골을 만들어냈습니다.
자, 지금은 사실 박스 안쪽에 숫자가 많지는 않았는데 이승민이 뒤쪽에 있다가 앞쪽으로 돌아 나오면서 위치를 잡았던 게 주요했고요.
네.
패스도 정말 절묘하게 발 앞에 떨어졌거든요.
와, 정말 지금은 이승민 선수의 움직임이 좋았네요. 아, 그리고 이렇게 되면 이승민 선수는 이번 시즌 4호 골을 기록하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슈팅이 약간은 빗맞았던 것인지 그라운드 맞고 좀 방향이 튀었던 것인지를 다시 한번 봐야겠습니다만 정말 절묘한 코스로 빨려 들어가면서 김성동 골키퍼 역시 반응을 해봤지만 확실한 선방이 되지는 못했고요. 붙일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습니다. 김정주 올려줬습니다. 박스 안쪽 헤더! 골! 동점골입니다. 그리고 대전이 마침내 이 무득점 경기들을 깨트려버리고 득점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아이의 박수를 이끌어낼 정도로 멋진 득점 이관표가 해결해주네요.
그렇습니다. 이관표의 이 동점 헤더골. 대전 코레일 입장에서는 정말 천금 같은 골이 터졌습니다.
자, 지금 크로스가 올라올 때부터 워낙에 예리한 궤적의 킥이 넘어왔고요.
네,
머리에 맞추는 순간 골문 안쪽으로 향하겠다라는 예상을 했습니다만 그 방향이 골키퍼 손이 닿지 않은 구석이었고요.
그렇습니다.
자, 지금 할아버지와 어린 손자의 모습으로 보이는데 세대를 아우르는, 세대를 통합하는 그런 득점이 나왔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렇게 되면서 이관표 선수 역시 이번 시즌 3호 골을 기록하고 김정주 선수는 이번 시즌 5번째 도움입니다. 벌써 가운데로 잘 전달했습니다. 오상준 끊어냈어요.
끊기면 기회예요.
박승열 짧게 내줍니다.
왼쪽이 열리는데요. 다시 한번 슈팅 가야죠.
박스 안쪽에서 다시 박승열에게, 박승열 왼발!
왼발에.
박승열의 왼발 끊겼습니다. 다시 안쪽으로 않았고요. 공이 흘렀습니다. 가운데 박스 안쪽 왼쪽에서 다시 한 번 더, 그리고 박승열!
슈팅 가야죠. 내주고 열려요. 다시 마무리해요.
박승열의 슈팅이 여기서 네, 김준서가 세이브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김준서예요. 자, 지금은 완벽하게 골이다라고 생각을 했던 장면이었는데, 자, 일단 느린 그림을 다시 한번 보고 싶은데요.
그렇습니다. 지금은 마치 김준서가 골키퍼 마냥 멋진 세이브를 보여줬어요.
여기서 김희성이 잘 밀어줬거든요. 박승열도 잡지 않고 그대로 오른발 밀어 때렸는데, 여기서 김준서가 몸을 날렸고요. 게다가 핸드볼을 저지하기 위해서 팔을 몸에 붙였어요.
그렇습니다.
저 긴박한 상황에서 저런 판단을 합니다.
공이
오히려 대전에게 기회가 오나요?
클리어링 미스, 성정윤의 패스까지.
자, 여기서는 패스를 넣어봤습니다만 끊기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주심의 휘슬과 함께 양팀의 전반전은 스코어 1대1, 이승민의 선제골 그리고 이관표의 동점골로 양팀의 균형이 맞춰진 채 전반전이 끝났습니다. 양창훈이 공 앞에 서 있고요. 주심의 휘슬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제 주심의 휘슬과 함께 양팀의 남은 후반전도 전해드리겠습니다. 화면 좌측에 하얀색 유니폼의 여주, 화면 우측에 푸른색 유니폼의 대전 코레일입니다.
적인 집중력을 바짝 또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원투 주고받으면서 들어갑니다.
풀어 나와요.
조성우 가운데 아키 쪽에서 양창훈입니다. 양창훈의 왼발!
그대로.
양창훈이 과감하게 때려봤지만 골대 위쪽으로 향합니다.
자, 양창훈의 슈팅.
직접 또 때려보나요?
최용준의 왼발이라면 얼마든지 슈팅이 가능한 그런 상황인데요.
그렇습니다. 최용준의 왼발!
직접 가요.
최용준! 스코어 2대1을 만드는 여주입니다.
와! 여주의 원정 팬들이 기뻐할 수밖에 없는 그런 환상적인 득점을 최용준이 뽑아줍니다.
와, 지금은 최용준 선수가 정말 프리킥으로 완벽하게 넣었습니다.
네, 동료들도 안아주면서 기쁨을 같이 공유를 하고 있는데, 이 프리킥은 정말 예리하고 정확한 프리킥이었고요.
지금 김성동 선수가 팔을 쭉 뻗고 점프를 뛰어봤지만 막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렇습니다. 기립박수를 불러일으킬 수밖에 없는 그런 환상적인 득점이 나왔고, 지금 프리킥 자세만 보면은 거의 전성기 가레스 베일이거든요.
그렇습니다. 최용준 포효를 하고 있습니다. 천천히 지켜보고 있습니다. 장현수 이번에 왼발로!
먼 쪽이에요.
지금 수비수의 헤더로 높게 떴고요. 낙하 지점 포착하는데 지금 낙하 지점을 완벽하게 포착.
한 번 더.
네.
또 한 번의 교체 카드를 통해서 이 그라운드 안에서의 변화를 주고 있습니다. 뒷공간이에요.
앞쪽으로 전달 잘했어요.
마무리 가야죠.
이인규!
이인규!
지금 이인규의 슈팅도 골문 위쪽으로 향합니다.
방금 제가 이제 이인규 교체 카드 효과를 잘 보지 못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기가 무섭게 이인규에게 결정적인 기회가 왔는데, 여기서의 슈팅이 살짝 위로 뜨고 말았습니다.
그렇죠. 그렇습니다. 지금은 이 파워보다는 감각적인 슈팅을 노려봤던 이인규인데 그렇습니다. 김형수입니다. 김형수 앞쪽에 동료 선수들이 있고요. 김형수의 선택은 왼쪽 측면입니다.
그리고 다시 돌았어요.
때리지 않고 이제 때립니다.
오, 와!
굴절되면서 오히려 지금은 상대 선수 맞고 들어가 버립니다. 스코어 3대1.
지금은 또 이승민의 오른발에 걸린 것 같은데 이승민에게 오늘 행운이 따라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승민이 이렇게 되면 자책골인가요?
자, 정확한 공식 기록을 한번 확인을 해봐야겠습니다만 지금 이승민의 발끝에서 전반에 이어서 후반에도 득점이 만들어지고 있는 여주입니다.
지금 이승민 선수가 엄청난 슈팅을 보여줬는데 여기서 때리지 않고 기다렸거든요.
네.
그러고 나서 때렸는데 이게 수비수의 머리를 맞고 아, 지금 남윤재 선수인가요?
자, 여기서 네.
아, 남윤재 선수의 머리를 맞고 이게 들어가 버리는데, 아, 이게 구도는 조금 다르지만 이 과거 수원과 강원전의 조원희 선수가 생각이 나는 그런 clearing 미스네.
자,
한 번에 전방으로 연결 달려가고 있는 김주영.
반대쪽에도 동료가 있거든요. 직접 가나요? 마무리 기회.
김주영! 김주영!
이게
아, 지금 김주영 선수가 직접 때려봤는데 골키퍼 정면으로 향합니다.
가능한 굉장히 유리한 상황이었는데,
크로스 올려줬습니다. 허강준의 크로스 뒤쪽으로 떨궈줬고 짧게 그리고 마무리 골!
자, 마무리 성정윤이에요. 내주고
김동욱이 만회골을 터뜨립니다.
와! 여기서 김동욱이 확실히 노련함을 보여줍니다.
네.
자, 성정윤이 때리지 않을까 했는데 패스 밀어졌고요. 김동욱은 절묘하게 구석으로 밀어넣는 선택을 했거든요. 그대로 빨려 들어가면서 이 경기가 한 골차로 좁혀집니다.
아, 역시 이 대전 코레일 하면 김동욱, 김동욱 하면 또 이 대전 코레일이 생각이 나는데, 아, 그런 김동욱 선수가 팀의 만회골을 만들어냈습니다.
네. 지금 성정윤에게 약간 수비가 쏠렸어요.
네.
마지막에 몸을 날리면서 막아보려 했던 김준서였습니다만 김동욱의 슈팅이 한 박자 빨랐고요. 그럼 구석으로 빨려 들어갔습니다.
침착하게 득점을 만들어냈던 김동욱. 시즌 이번 김동욱은 두 번째 득점을 만들어냅니다.
그렇습니다. 동점골을 넣었던 상황도 마찬가지고, 지금은 바로 갔어요.
네, 기습적으로 올려줍니다. 헤더!
네, 지금 이번에도 이관표의 헤더로 보였는데 순간적으로 이관표를 좀 놓쳤어요.
김상재가 잡아냅니다. 네. 아, 이관표 선수가 오늘 이런 헤더 장면에서 좋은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박승열.
오른쪽으로 넘어왔어요.
그렇습니다. 오른쪽 측면에서 성정윤 왼발!
성정윤인데요. 왼발이에요.
아, 과감한 슈팅을 또 한 번 더 보여준 성정윤.
네, 각도가 많지는 않았습니다만 성정윤이라면 절묘하게 또 사이를 통과를 하면서 동료에게 연결이 됐습니다.
박승열의 패스 길어요.
통과되면 이인규인데요.
연결됩니다.
이인규 제쳐두고 넘어졌어요.
인규 넘어졌어요. 그리고
그리고
주심이 찍었습니다.
네, 주심이 페널티 스팟을 가리키면서 대전 코레일의 페널티킥을 선언을 합니다. 자, 결국에는 이거죠. 이현왕이 끌어내지 못하면 이인규에게 열리거든요. 이인규가 때리지 않고 접고 들어가는 과정이었는데 김상재 골키퍼가 나오면서 터치가 발생했고요. 확실한 PK가
성정윤이 킥을 처리하기 위해 기다리고 있습니다.
성정윤은
성정윤 그대로 깔끔하게 가운데로 집어넣으면서 다시 동점을 만들면서 이 경기를 원점으로 돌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 성정윤 선수가 득점 이후에 공을 들고 나오면서 불끈 또 주먹을 쥐는 모습을 보여줬거든요.
네,
그만큼 지금 대전은 이 동점에 만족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대전 코레일은 선수 교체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 지금
박승열을 빼고 김윤진을 투입을 했어요.
그렇습니다.
자, 지금 성정윤의 퍼포먼스를 봐서는 동점골을 만들었기 왼쪽 이관표 있어요.
그렇습니다.
직접.
이인규 한번 흔들어 봅니다. 하지만 때리지 못했고요.
아하. 밀어줘요.
왼쪽 측면 이관표입니다. 이관표 다시 아크 쪽 이인규의 오른발!
때리는데요.
파워가 실리지 않으면서 김상재가 잡아냅니다.
자, 지금 크로스 기회인데요.
장현수 접어놓고
자, 다시 붙이나요?
짧게 원투 주고 그리고 왼발!
왼발. 오, 그리고
세컨볼까지 이인규가 달려가 봤습니다.
지금
장현수
자, 오늘 장현수가 슈팅에 대한 욕심을 좀 내지 않네요.
그렇습니다. 앞쪽으로 길게 끝까지 집중력을 지켜봤던 강태욱입니다.
내주고 마무리.
다시 또 속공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네.
박예찬 가운데 동료 선수 두 명이 있고요.
자, 김동우 오른발인데요.
김동욱 한번 접고 김동욱 패스를 내줬습니다.
접고 왼발일까요? 다시 그대로.
그리고 왼발! 빠르게 치고 들어오면서 슈팅을 강태욱 크로스 올려줬어요.
아, 넘겨줘야죠.
헤더!
뒤로 아직 있어요.
뒤쪽에서 마무리 지을 수 있을까요?
밀어주고 왼발인데요.
짧게 내주고 왼발!
그래, 다시 한번.
김영수 그리고 이어서 최영호의 슈팅까지 막혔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주심의 휘슬과 함께 결국 양팀은 승부를 내지 못했고 스코어 3대3 무승부를 기록하게 됐습니다.
그렇습니다. 양팀